29번은 첫째 항의 양수이고 공비가 유리수인 등비수열 AN이 요거 급수가 수렴한다고 했죠. 그때 수열 AN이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그때 수렴한 값, 급수의 수렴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첫째 항의 양수고 공비가 유리수, 급수가 수렴하니까 공비 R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겠죠. 요게 수열, 등비수열 AN의 공비 R의 범위가 될 거고, 그리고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이 합시 10보다 작다고 했고, 그리고 수열 AN의 정수인 항의 개수가 3, 정수가 되는 건 3개뿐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 세 항의 곱은 216이다. 그러면 여기서 216이라는 얘기는 6의 3승이 216이죠. 그러니까 소인수로 하면 2가 3개, 3이 3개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정수인 항의 개수가 3개라고 했으니까 그 첫 번째 정수가 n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만약에 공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게 공비 r이 만약에 p분의 q, 그럼 여기는 이 공비 r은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거나 공비 r이 마이너스거나 또는 0과 1 사이에 있는 플러스 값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p분의 q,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정수 n에서 만약에 그 다음 항 공비 r을 곱해주면 그 다음 항이 되는 거죠. P분의 q 이렇게 된다면 여기 n번째 이게 n 그 다음 번째 항이죠. 그리고 그 다음 번째 항은 p분의 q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 n이 정수인데 이게 정수가 아니라면 n에는 p의 배수가 p의 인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또한 p의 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정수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이 세 항의 정수인 항의 개수가 3개면 이 세 항은 연속적으로 3개가 붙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 다음 번째 항이 정수가 되지 않는 얘기는 이 정수 n에 p의 인수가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약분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정수가 될 수 없겠죠. 계속. 왜? n에는 계속 p의 인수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도 p의 3승, p의 4승 계속 곱해지기 때문에 정수가 안 돼. 그러니까 요게 세 개의 정수가 있다는 얘기는 연속된 세 개의 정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여기는 p의 인수가 있고 약분되고, 여기는 p제곱의 인수, n에는 p의 제곱까지의 인수가 있었기 때문에 연달아 세 개의 정수가 쭈루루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에 여기 정수 n, 그 다음 번째 항이 nr, 그 다음 번째 항이 nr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요거 세 개의 항을 모두 더 곱해주면 n의 3승, r의 3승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 값이 6의 3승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이 중간 번째 항이 이 세 개의 항 중에서 두 번째 항이 6이 무조건 된다는 얘기고 6이 무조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NR이 6이 무조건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첫 번째 항은 N, 첫 번째 항은 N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NR의 제곱, R은 n분의 6이 되는 거죠. n분의 6. 그러면 I 대신에 n분의 6 제곱하면 결국에 n분의 36이 되겠죠. 요렇게. 그러면 요것도 정수, 요것도 정수, 요것도 정수. 그런데 세 개의 곱이 플러스 값이기 때문에 만약에 공비 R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다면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공비 R이 플러스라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인데 결국에 이건 수렴한다는 얘기는 계속 절대값 수가 공비 R이 마이너스더라도 절대값은 계속 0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죠. 숫자가 작아진다는 얘기죠. 0에 가까워져야지 결국에 이 수열 AN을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수열 AN이 0에 수렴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만약에 플러스 플러스 공비 R이 플러스라면 여기가 6이고 이 n 값은 6보다 더 큰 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6보다 더 큰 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만약에 첫째 항이 양수면 첫째 항은 더 큰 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 이게 만약에 n이 두 번째 항이 6이니까 연속된 세 개에서 그러면 6의 제곱만 남았죠. 여기서 6보다 더 큰 수는 2가 2개고 3이 2개니까 만약에 2 2개 3 하나를 택한다면 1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을 2개 택한다면 9가 되는 거겠죠. 9 이렇게. 어쨌든 만약에 플러스 플러스라면 이게 첫째 항인지 아닌지도 모르지만 더하면 15, 10을 넘어가죠. 그러면 이 왼쪽으로 가는 첫째 항은 더 값이 커질 거기 때문에 절대값이 커질 거기 때문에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합이 10보다 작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요게 공비 R이 플러스 플러스가 될 수 없고 결국에 공비 R은 마이너스가 될 거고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거고 그러면 이건 첫째 항이 될 수 없죠. 왜? 첫째 항은 플러스라고 했기 때문에 첫째 항은 플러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이게 몇 번째 항인지 모르겠지만 첫째 항이 플러스 값이 될 거고 이건 정수가 아니겠죠. 정수는 3개만 되는 거니까. 그러면 한번 찾아볼게요. 요게 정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일단 이 n값은 1, 2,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6, 9 이렇게 쭉쭉쭉 가능하겠죠. 그런데 절대값이 결국 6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1, 2, 3, 4, 뭐 6 여기도 안 되죠. 6, 6, 36이니까 6, 6 같아지니까 결국에 9가 되겠죠. 9, 9, 그 다음에 9가 가능할 거고 4가 되는 거니까 9가 가능할 거고 또 12도 가능하겠죠. 3이니까. 그리고 36도 가능하겠죠. 요게 세 수가 가능할 거고 먼저 9를 조사한다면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거니까 9라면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9가 되겠죠. 이렇게 조사해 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그럼 공비 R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면 6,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면 마이너스 4니까 일단 충족되고 그 앞에 항은 마이너스 2분의 3을 곱하니까 2분의 27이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12일 때는 여기가 3이니까 3이고 여기는 12가 되는 거니까 공비 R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 그 다음 번째 항도 정수가 되겠죠. 그래서 12는 안 될 거고 만약에 36이면 여기가 1이고 36, 공비 R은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도 그 전항도 정수가 되는 거니까 36도 안 되겠죠. 결국에 여기 이 정수 첫 번째 정수가 되는 건 마이너스 9가 될 거고 6이 될 거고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럼 이게 몇 번째 항인지는 모르지만 연속된 세 정수가 이렇게 구해졌고 요거는 그 정수의 앞번째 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정수의 또 다른 앞번째 항은 마이너스 4분의 81이 되겠죠. 81이. 그리고 첫 번째 항이 플러스 값이니까 그 다음 번째 항은 요거는 첫 번째 항이 될 수 없고 요거는 첫 번째 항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한번 볼게요. 이 그 다음 번째 항은 그 왼쪽 번째 항은 8분의 200, 3, 8, 24, 230, 243이죠. 요건 플러스 값이니까 이게 첫째 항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첫째 항, 두 번째 항이라면 만약에 더해주면 8분의 243 마이너스 162니까 81이니까 이게 10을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게 첫째 항이 될 수 없다는 얘기죠. 그 왼쪽으로 갈수록 이것도 될 수 없고, 그러니까 첫째 항 결국에 얘가 된다는 얘기죠. 2분의 27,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분의 18이니까 10을 넘어가지 않죠. 2분의 9니까. 그러니까 요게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네 번째 항. 이게 수열 AN, 공비 R이 마이너스 3분의 2고 첫째 항이 2분의 27. 그러면 수렴한 값은 1 플러스 3분의 2, 첫째 항 2분의 27이 되는 거니까 분모 분자 6을 곱해주면 6 플러스 4, 그 다음에 3, 3, 2, 6, 3, 7, 21, 81이죠. 그러면 82는 3의 3승이고 이건 10분의 81, 10에는 3의 인수가 없죠. 서로소. 그래서 P 플러스 Q는 91이 답이 되겠네요.